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윗과 요나단 황국명 목사입니다. 다윗과 요나단의 찬양과 이야기 이어갑니다. 제가 이 유튜브 방송을 하는 이유는요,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상으로 사역할 수밖에 없어서 시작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 주세요 라고 늘 부탁드렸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좋아요는 이제 누르실 수 있는데 구독은 어떤 분은 제게 문자를 보내서 구독 신청합니다 라고 보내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구독은 이 영상을 보면 구독이라는 글씨가 이렇게 생긴 글씨가 나올 겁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구독 그것도 눌러주시고, 그리고 옆에 종 모양이 있습니다. 종 모양, 그걸 눌러주시면 제가 새로운 영상을 올리면 알려줄 겁니다. 그래서 찾지 않으셔도 새로운 영상이 올라왔을 때 들어와서 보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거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주만 바라볼지라에 얽힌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3집도 사실은 우리 전태식, 그때는 형제였어요. 지금은 목사지만 미국으로 갈 계획을 세웠기 때문에 그건 역시 고별 음반이었습니다. 전태식 형제가 미국을 92년도에 4집 발표하고 갔어요. 저는 혼자서 다윗과 요나단 사역을 이어가고 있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다윗과 요나단이 둘이잖아요. 남성 듀엣이잖아요. 이제 혼자 남아있으니까 방송국에서도 곤란해하고 집회도 둘이 오기로 했는데 왜 혼자죠? 그래서 사정이 이러저러합니다. 그랬더니 아, 그러면 좀 곤란하겠는데요. <laughs> 남성 듀엣이니까, 다윗과 요나단은 그 화음이니까 제가 충분히 이해하지만 깊은 좌절에 빠졌습니다. 그래도 어떡합니까? 저는 이 사역에 제 인생을 걸었기 때문에 홀로 서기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미국에 가서 우리 전태식 집사에게 내가 혼자서 5번째 음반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다윗과 요나단이 여전히 혼자서라도 활동하고 있다는 사실을 좀 알려야 되겠다. 허락을 받고 5번째 음반을 저 혼자 발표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곡을 모으고 연습을 하는데 저는 노래를 그렇게 썩 잘하는 사람은 사실 아니었어요. 제가 다윗과 요나단으로 대학가요제를 나갈 꿈을 꾸고 극동방송 전국 복음성가 경연대회를 나갈 꿈을 꿀 수 있었던 것은 전태식 때문입니다. 노래를 너무 잘하는 친구니까. 그 친구의 화음이 들어오면 노래가 달라지니까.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혼자 해보니까 제가 들어도 재미없어요. 너무 심심해요. 저는 굉장히 소프트하고 낮은 톤의 목소리를 가졌고요. 제 친구는 이제 화음을 넣고, 그래서 주로 음반에 제가 멜로디를 많이 했지만 제가 잘하기 때문에 멜로디를 하는 게 아니라 저는 그것밖에 할 줄 모르고 <laughs> 제 친구는 모든 노래 화음이 가능하니까 아무튼 굉장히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역은 이어가야 되니까 홀로서기를 하기 위해서 음역대를 높여야 되겠다. 목소리 파워도 길러야 되겠다. 그래서 무리하게 연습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보컬 트레이너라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실용음악과가 생겨서 저희 때는 그런 게 없었어요. 성악을 전공하는 사람들이나 레슨을 받는 거고, 저희 같은 음악을 하는 사람은 레슨 받을 상상도 못하고 그런 것도 없었으니까. 그래서 그냥 저 혼자 생각하기에 음역대를 높이려면 내 소리보다 높은 음악을 틀어놓고 악을 쓰면서 따라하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무식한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집회 때는 뭐 어차피 음악이 무식이지 않느냐, 왜냐하면 음악의 영어가 MUSIC면 그냥 읽으면 무식이 되니까 <laughs> 이런 얘기도 했었는데 무식하게 무리하게 연습을 했어요. 헤비메탈 음악, 락 음악 틀어놓고 악을 쓰면서 따라했습니다. 뭐 연습 장소가 있는 건 아니에요. 뭐 아파트에서 소리 지르면 당장 이웃들이 항의하지요. 큰일 나지요. 그때 제 연습실은 제가 처음 차가 프라이드라는 차였는데 운전을 하면서 노래 연습들을 하는 겁니다. 집회를 가거나 교회를 갈 때는 우리 가족들이, 그때 우리 아이들이 뭐 두세 살 이렇게 어렸을 때인데 차 안에서 악을 쓰니까 우리 식구들 가는 귀가 다 먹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지금도 사오정 가족입니다. 서로 딴소리하고 못 알아듣고 너무 무리하게 연습을 한 결과 나중에는 목에서 피가 나고 목에서 쇳소리가 나기 시작하고 목이 아파서 더 이상 노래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내고자 하는 소리가 아니라 이상한 소리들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뭔가 겁이 덜컥 났습니다. 그래서 이비인후과를 가서 내 목 상태를 좀 점검해달라. 의사가 검사를 하더니 저를 불러 앉혀놓고 성대결절이 너무 심하다고, 지금 기술로는 이걸 수술할 수 없다고, 만약에 수술을 한다면 성대를 다 드러내야 될 수도 있다고, 그러면서 저한테 뭐 하는 분이냐고 묻더라고요. 노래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분이 굉장히 미안한 표정으로 평생 노래를 못할지도 모릅니다. 심지어는 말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짧은 순간이었지만 굉장히 많은 생각이 흘러갔어요. 내가 노래 못하면 어떡하지? 말을 못하면 메시지는 어떻게 전하지? 저는 목사고 찬양사역자입니다. 말을 못하고 노래를 못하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내 존재 가치를 다 잃은 거지요. 사형 언도나 다름이 없는 거 아닙니까? 그 얘기를 듣고 나오면서 이 절망을 어떻게 감당하나, 아내에게는 얘기할 수조차 없더라고요. 너무 충격이 클 것 같아서 혼자서 속으로 눈물을 삼키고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노래가 바로 주만 바라볼지라입니다. 어느 교회 찬양집 속에 작곡자 이름도 없이 묻혀있던, 아직 불리어지지 않고 있던 노래였어요. 그 악보를 보는데 밑에 가사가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여러분들도 아마 이 부분 때문에 참 많이 우셨을 테지만 저도 그때 참 많이 울었습니다. 하나님이 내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신다. 내 꺽꺽대는 소리도 듣고 계신다. 그 소망이, 희망이 속에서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노래 작곡자를 찾기 시작했는데 못 찾았습니다. 2년 동안 이 성대결절에 시달렸어요. 그때 교회에서 찬양 예배를 인도했지만 시작만 하고 저는 제대로 노래할 수가 없었습니다. 날마다 눈물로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 목소리 다시 돌려주세요. 다시 찬양할 수 있게 해주세요. 다시 하나님 말씀 전할 수 있게 해주세요. 현대의학은 불가능하다고 사형 언도를 내렸는데 2년 후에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케 해주셨습니다. 저는 치료받은 적도 없어요. 그저 기도만 했어요. 근데 살아계신 하나님은 제 목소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셔서 혼자서 5번째 음반을 만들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주만 바라볼지라를 5번째 음반의 마지막 곡으로 발표를 했는데 그게 대박이 난 거예요. 이 5집이 레코딩돼서 세상에 나온 게 94년도입니다. 92년 4집 만들고 2년 동안 눈물로 기도하면서 매달렸던 결과가 5집의 완성이었어요. 이 노래가 발표되자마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첫 열매가 청주에 있는 어떤 여학생이 입시의 압박에 못 견뎌 자살하러 가던 길에 길 걸어가다가 이 노래를 듣고 하나님을 만나고 제게 감사하다는 연락을 해오기도 했습니다. 이 노래로 4년 연속 연말에 방송국에서 주는 한국 복음성가 대상이라는 노래를 받게 됐고요. 그것도 참 아이러니한데 중창 부문 대상을 받았습니다. <laughs> 연단이 듀엣이니까 중창 부문으로 줬는데 사실은 저 혼자 노래했거든요. 그걸로 다시 홀로서기를 했고요. 94년부터 지금까지 26년이 흘렀네요. 그 노래를 발표한 지. 지금까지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 노래 때문에 다시 일어섰다고 제게 간증을 들려주시고 집회 때마다 마지막에 부르는 노래가 바로 이 노래입니다. 이제는 주만 바라볼지라를 부른 사람들이 수백 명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누가 처음 이 노래를 불렀는지 전혀 모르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집회할 때마다 제가 오리지널이라고 밝히고 다닙니다. 여러분, 주만 바라볼지라는 저를 절망에서 다시 일어서게 한 노래예요. 저뿐만 아니라 전 세계 디아스포라 한인교회를 찾아다니면서 이 노래를 불렀지만 가는 곳마다 이 노래 때문에 지금까지 살아있노라고 제게 간증을 들려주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지금 코로나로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에요. 하지만 여전히 주님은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절망이지만 우리 다시 주님 바라보고 일어서십시다. 회복하십시다. 주만 바라볼지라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작은 신음 소리조차도 낼 수 없는 상황이지만 하나님은 듣고 계십니다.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만 바라보십시오. 아멘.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찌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찌라. 주만 바라볼찌라. 아멘. 주님만 바라보길 원합니다.